아이디 카드를 만들어 볼 건데요. 우리 친구들 드라마 같은 데 보면은 이제 어른들이 찍고 찍어야지 문이 열리는 거를 본 적 있죠? 그 아이디 카드를 오늘 만들어 볼 거예요. 선생님은 오늘 펭수의 아이디 카드를 만들려고 펭수 사진을 준비했어요. 오늘 준비물은 우리 친구들 사진과 그리고 이 연구원증, 16진수 주기율표, 그리고 활동지, 필기도구, 가위, 풀, 그리고 우리 아이디 카드를 넣을 케이스가 필요해요. 자, 우리 친구들이 많은 매체를 통해서 컴퓨터가 이제 이진수를 사용한다는 것은 다 알고 있을 거예요. 근데 이진수를 다 표현하다 보면은 너무 어렵기 때문에 그 이진수로 표현할 수 있는 것을 4개씩 묶어서 이제 우리는 16진수라는 새로운 진수를 사용을 배워볼 거예요. 16진수는 똑같이 우리 이진수 배웠을 때처럼 이진수는 숫자를 2개를 사용을 해서 이진수였죠. 16진수는 숫자를 16개를 사용하기 때문에 16진수라고 해요. 그래서 10진수 0은 0이고 똑같이 9까지는 똑같이 가는데 10에서는 우리가 한 자릿수가 올라갈 수 없기 때문에 A, 그리고 11은 B, 12는 C, 그리고 15는 F가 되고요. 그러면 16은 16진수로 어떻게 표현을 할까요? 한 자릿수가 올라가지기 때문에 1, 0으로 표현을 해요. 17은 1, 1, 18은 1, 2, 19는 1, 3. 그렇다면은 10진수 20은 16진수로 어떻게 표현을 할까요? 맞았어요. 1, 4로 표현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이 16진수를 이용해서 우리 한글을 표현할 수 있는데요. 그게 이 주기율표로 표현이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글씨를 쓸 때는 초성, 중성, 종성이 필요한데 이 기역에서는 초성과 종성이 각각 16진수로 다르게 표현이 되어 있죠. 예를 들어서 이 학이라는 글자를 16진수로 표현을 해보면 학은 맨 처음에 히읗에 초성이 히읗이기 때문에 1, 1, 1, 2가 사용이 되겠죠. 그러면은 히읗은 1, 1, 1, 2가 되고 그 다음에 중성의 아는 1, 1, 6, 1이 되겠죠. 그래서 아는 1, 1, 6, 1. 그리고 기역은 여기 와서 보면은 초성은 1100이지만 종성은 어떻게 되어 있죠? 11A8이죠. 그래서 우리는 받침으로 쓰는 종성이기 때문에 이 기역은 11A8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학이라는 글자를 16진수로 표현을 하면 1112 1161, 11A8 이렇게 표현을 해주면 야, 컴퓨터는 아, 얘는 학이라는 글자라구나 하고 알아듣습니다. 자, 오늘은 선생님이 뭐 누구의 아이디 카드를 만든다 그랬죠? 펭수의 아이디 카드를 만든다 그랬죠? 자, 그러면은 펭수는 맨 처음에 P, U, E, 팽, 수 이렇게 돼 있으니까 맨 주기율표에서 피읍을 찾아보면은 피읍의 초성은 1111이죠. 그러면 1111이 되고, 자, 종성의 에는 여기서 찾아보면은 여기 있지요. 그러면서 1166, 1166이 되고, 자, 받침인 이응은 11BC이기 때문에 11BC 이렇게 해서 팽이라는 이 한글은 16진수로 표현하면은 이렇게 표현이 돼요. 자, 수라는 것은 자, 여기서 주기율표에서 또 찾아보면 초성이 1, 1, 0, 9, 우는 1, 1, 6, 2지요. 1, 1, 6, 2. 자, 그런데 여기서 받침이 팽수의 수는 받침이 없죠. 그러면은 어떻게 되게, 여기는 우리가 여기 채움이라는 기호를 이용해서 받침 자리를 대신 대체해 줄 거예요. 자, 여기서 종성이 없기 때문에 채움의 종성은 115F죠. 그래서 115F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써놓으면 아, 컴퓨터는 아, 팽수라고 써져 있구나 라는 거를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펭수의 생일도 우리 한번 표현해 볼까요? 자, 이번에는 바코드, 우리 마트 가면은 바코드 많이 보지요. 숫자를 이렇게 바코드로 나타낸 건데요. 이렇게 보면은 펭수는 10살이기 때문에 11년도 생이고 펭수의 생일은 8월 8일입니다. 그러면 우리 친구들한테 우리 이렇게 10진수와 2진수 주기 이렇게 표를 나눠줬거든요. 이걸 여기서 바로 찾아서 10진수 11은 2진수로 표현하면은 1011이고 8은 1000 이라는 거를 바로 찾을 수도 있고, 여기 위에 있는 예시를 이용해서 11년도를 만들어 보면은 11은 우리가 이진수의 첫째 자리는 0, 둘째 자리는 1, 아니, 여기가 1, 여기는 2, 셋째 자리는 4, 그리고 여기는 8, 이렇게 두 배로 커지는 것을 알 수 있지요. 자, 그러면 11을 나타내려면은 11은 8 더하기 2 더하기 1이므로, 자, 그러면은 이거를 이진수로 나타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8에 8이 있으니까 첫 번째는 맞고, 4가 여기는 없기 때문에 4는 0으로 표현해주고, 2의 자리에 2가, 두 번째 자리에 2가 있기 때문에 1, 그리고 여기는 1이 있기 때문에 1, 이렇게 표현을 해주는 방법도 있어요. 자, 여기도 똑같이 하나, 둘, 셋, 넷인데 여기는 1이고 2고 4고 8이지요. 자, 근데 여기는 그냥 8이기 때문에 8의 자리 숫자에만 1이 필요하고 나머지 자리에는 필요 없기 때문에 0으로 채워주면은, 아, 이진수 8이고, 아, 10진수 8은 이진수로 1, 0, 0, 0으로 표현하는구나를 우리 친구들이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색칠을 해보면은 11년생이기 때문에 1, 0, 0, 1이기 때문에 첫 번째 거 바코드에 색칠을 해주고, 두 번째는 0이니까 안 칠해주고, 세 번째, 네 번째는 색칠을 해줘야 되는데 선생님이 칸을 하나를 더 만들어서 여기가 비어버렸네요. 여기는 없다고 생각해 주세요. 그리고 여기 8도 1001이니까 이번에는 끝에서부터 잘 맞춰서 0001, 그래서 여기 네 번째 칸에만 색칠을 해주고, 여기도 똑같이 네 번째 칸에 색칠을 해주면 이거를 스캐너로 읽으면은 아, 11년도 8월 8일이구나 하고 우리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 이 연구원증에다가 연구원증을 이쁘게 오려서 우리 친구들은 우리 친구들의 사진을 붙이고 선생님은 펭수의 사진을 붙여서 연구원증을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사진을 붙여주고, 자, 아까 치면 우리 친구들 펭수의 이름을 16진수로 바꿔봤죠? 자, 펭수의 이름은 팽은 1, 1, 1, 1, 1, 1, 6, 6, 1, 1, B, C 이렇게 하면 팽, 수는 1, 1, 0, 9, 1, 1, 6, 2. 그리고 받침이 없기 때문에 종성의 채움을 집어넣으면 팽수가 되겠죠. 우리 친구들 이름이 세 글자라면 여기까지 쓰고 네 글자라면 여기까지 쓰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우리 이제 펭수의 생일을 바코드로 한번 해봅시다. 자, 11년생이니까 110 100 1011 하면은 여기에 1은 색칠을 해주니까 네 번째 칸에 색칠을 하고 공은 건너뛰고 나머지 두 개 1, 1을 색칠을 해주고, 자, 8월 8일인 펭수의 월을 이번에는 나타내보면 1, 000이니까 하나, 둘, 세 칸은 색칠하지 않고 이번 네 번째 칸에 또 색칠을 해서 8을 나타내주고, 또 여기도 똑같이 하나, 둘, 셋은 놔두고 네 번째 칸에 색칠을 하면은 8이라는 숫자가 표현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으로 우리 케이스에 넣어주면 펭수의 아이디 카드, 그리고 우리 친구들은 우리 친구들의 아이디 카드가 완성이 됩니다. 아이쿠. 자, 짠! 그러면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